가자, 가자, 빨리 가자. 뭐야, 뭐야, 이거? 뭐예요, 뭐예요, 이거? 어우. 뭐야. 방심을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게 1코인 있구나, 이거. 아. 하하, 히, 호하. 이렇게 많이 갔나? 안 돼.
엄마! 그냥 난 집 나가야겠다. 그냥.
아, 왜 죽어?
아, 나가야겠다. 안녕.
와, 여섯, 둘, 셋. 와, 전부 다 하양이. 와, 와, 태국기. 와, 하양이, 하양이다, 하양이.
말까김치. 까김치.
아, 용, 용, 오, 오, oh my goodness. 하양이로 변신하고요. 하양이로 일단 변신하고, 그런 다음 모자를 써. 아, 이상, 이상. 하양이의 모자. 하얀색. 초록이? 초록이로 하면 좀비인데 완전. 오, 완전 레인보우색이야. 좀비, 좀비. 좀비, 규스야, 규스. 규스 살려. 아, 규스 살려. 오, 으, 오, 오. 루루루루. 와, 산타 특집이다 이제. 와, 물건들은 그대로 있고요. 아, 다행이다. 앞으로 직진이야 이번엔.
와우.
앞으로 쭉 가잖아, 봐봐. 배를 만들어. 오케이. 배 만드는 거 쉬워요. 오케이. 오케이. 큐브 같은 모양? 범퍼 같네 완전. 오, 오. 좋은데 그래도 느낌이? 세 개만 붙여주자. 이걸로 할 수 있을까? 이걸로 하면 안 되는데. 이걸로 하자. 이걸로. 와, 이거 진짜 잘 만든다, 배. 이걸로. 오, 오. 오케이. 약간 고민 중이야. 좋아, 좋아. 가자. 우리 매출도 블럭 남은 거 있나? 여기 있다. 보물을 얻어야 돼. 두두두. 신중해, 신중. 가, 배. 배가 안 간다니까? 배가 왜 안 가? 배가 왜 안 가? 왜 배가 안 가? 내 재료. 또 가, 또 가.
말까김치.
쿠키야, 쿠키. 쿠키가 왜 있지, 여기에? 쿠키 그만해. 하지 말라고, 이 똥똥. 쿠키 안녕, 안녕. 쿠키 안녕, 키. 쿠키, 쿠키, 키, 키, 쿠키. 아, 아니 지금 발 좀 치워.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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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매워 매워 물 좀 줘, 물 좀. 매워 매워.
와, 쿠키 때문에 못해. 아니, 쿠키를 지워버리면 좋겠네. 넌 좀 일을 해라, 너도. 나처럼 이렇게 일을 해야지, 너도. 쿠키 하지 말라 했다. 쿠키, 쿠키, 나 갈게. 잘 가. 잘 가, 쿠키. 바이, 바이. 안 오는데?
하지 마세요. 저리 가세요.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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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라고. 가! 가란 말이야!
가, 가, 가. 모두 제가 하자. 아니, 또 나 따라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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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지 말라고 했다. 여러분, 따라오면 따라쟁이입니다. 따라쟁이. 아, 나 진짜 따라쟁이 같은 따라쟁이가. 아, 또 와? 오지마, 오지마. 이제 오면 나 오기만 해봐라. 야, 야, 와, 꼴밥. 어디서 감히 둘 다 쫓아와. 한 번만 더 넘어오면. 뚜뚜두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마 때문에 화. 뚜두뚜두뚜. 영웅이다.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오케이. 뚜뚜뚜뚜뚜. 하나, 둘, 셋. 배를 완전 잘 만들어. 뚜. 이걸 저장을 할 수 있다는 저장. 왜 지었어 그걸? 왜 지었어 그걸? 에. 아무것도 저장되지 않았다니. 아, 때려쳐버려. 아, 뚜. 이렇게 만든다니. 쿠키가 날 때리네. 저 어떡해요. 저기요. 저요. 친구야, 친구야, 안녕. 야, 쿠키 불 탔다. 쿠키는 불 탔다. 디디, 어.
I'll be back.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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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
못 깎은
예, 내 배야, 이건 내 배. 어? 나한테 주는 거야, 이거 진짜? 헐, 헐. 불러와. 어, 그래, 불러와. 여기다 설치해놨다, 이게. 가자, 두두두두. 아니, 뭐하나. 뭐하나. 뚜두. 선물, 선물. 산타 할아버지 거야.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선물 왔어요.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이 왔어요. 선물이 왔네요. 저장, 저장. 어허. 에. 규스, 규스, 배. 예쁜 배. 귀요미 배. 배를 쓸 거예요. 귀요미 배. 귀요미 배를 불러왔다. 와. 예호. 우리 산타 할아버지 의자. 와. 선물에서 방금 뭐가 튀어나왔어. 선물 이 정도면 괜찮고 맨 마지막에 이거 넣자. 아직 긴 거를 넣었어. 선물을 호박도 할로윈 때 받은 걸 옆에다 놓고. 와, 우리 배 완전 귀여워. 귀요미 배. 오호. 어둘 때 사용하는 빛. 어둘 때 사용. 뚜두두두두. 안 가는데 배가? 가, 배. 가, 배. 가, 가. 나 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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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라고. 가! 가란 말이야!
가라, 가라.
호호호호.
오마야, 아, 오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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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야. 자리 앉아야지, 오마야. 귀요미 배, 불러. 네, 불러와 귀요미 배. 귀요미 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 귀요미 배. 오, 오케이. 더 이상 만들어졌다. 됐다, 됐다. 가다, 또. 나 우주 끝까지, 우주 끝까지, 우주 끝까지, 우주 끝까지, 우주 끝까지. 렉, 아, 진짜 렉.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어디서, 어디서. 업데이트. 업데이트 됐나? 하나 업데이트 됐네. 이제 세 개다. 오! 새로운 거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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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진짜 많나. 좋았어. 돈도 다 썼고. 배 재료 엄청 많아, 이거. 가라, 배. 또 안 가네. 가라, 가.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려, 이거. 와와, 어디 배야. 귀요미 배, 같이 가. 귀요미 배. 오, 우리 배가 출동한다. 응, 응. 와, 디용. 네, 나 좀 구해줘.
말까 김치.
<laughs> 어. 그 다음에 나야, 친구야.
3, 2, 1.
아, 이거 진짜 이건 띠로리.
Wow, wow, wow.
제트 부스터까지. Right now, right now. <laughs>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오!
Oh my god, 김치.
놀란 거 같아 다들. 다들 놀란 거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안녕.
아, 나가야겠다. 안녕. 까 김치. Oh my god, 까 김치.
매워, 매워, 물 좀 줘, 물 좀. 매워, 매워.
와, 쿠키 때문에 못해. 아, 아니 지금 발 좀 치워.
Oh my god, 까 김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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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지 말라고 했다. 하지 마세요. 저리 가셈. 가, 가, 가.
가, 가, 가! 너 가라고. 가, 가, 가란 말이야!
가, 가, 가. 또.